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자, 앞뒷분들 보시면서 할렐루야 하이파이브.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자, 좋습니다. 자, 이제는 움직이면서 할게요. 움직이면서 우리가 목장연합축제이기 때문에 네, 누가 한, 한 분 worship 하실 수 있으면 시범을, 네, 다 아시는 것 같긴 한데요. 네, 한 분 괜찮으시면 네, 나오셔서 해주시고요. 할렐루야 할 때 이제 움직이시면서 돌아다니시면서 여기 어, 안나 어르신 분들도 같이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이렇게 하, 네, 하이파이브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 힘드시면 앉아 계셔도 됩니다. <laughs> 이제 다른 분들 같이 하시면 되니까요. 자, 우리 마음을 열고 같이 worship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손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 자, 움직입니다 이제. 자, 움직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또 움직여요. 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 자, 살펴보시고요. 다시 한번 더 할렐루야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움직이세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 자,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자, 자 옆에 분들 또 안 보신 분들 다가갑니다. 할렐루야. 자, 찾아가세요. 얼른 찾아가세요. 주를 찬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을 찬양. 자, 안 하신 분들에게 찾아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이 우리 한 번 더 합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자, 찾아가세요. 할렐루. 자, 안 하신 분들 빨리 가세요. 빨리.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네, 아멘. 자, 우리 다섯 분 이상, 다섯 분 이상씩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앞뒤 분들, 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돌아다니시면서 다섯 분 이상씩, 같은 목장 말고요, 다른 목장 분들 인사하시는 겁니다. 다섯 분 이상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섯 분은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자, 이제 주 안에서 우리가 한 가족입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꼭 이렇게 우리가 한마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우리 함께 부릅니다. 그분 기뻐하시네. 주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아멘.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할렐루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우리 마지막으로요. 주님 우릴 통해, 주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설교를 안 하고 그냥 하자고 했는데 설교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설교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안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해야 된다고, 찬양을 오 분 하고 설교를 십 분 하라고 그래서 아니라고, 찬양을 십 분 하고 설교를 오 분 하겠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조정을 해서 <laughs> 설교를 오 분만 하겠습니다. 오 분 지나면은 누가 종을 땡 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수로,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육 절은 이렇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여기는 같이 읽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있을 때는 바흐의 음악을 들으시고 혼자 계실 때는 모차르트의 음악을 에, 들으실 거라고. 뭔 소린가 그랬는데 에, 바흐는 에, 그분이 지은 기, 에, 노래들이 엄숙하고 장엄하고 그렇대요. 제가 아는 건 아니고 그분이 모차르트의 노래는 밝고 경쾌하고 신나고 그런 게 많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들 앞에서는 약간 폼을 잡으시느라고 엄숙하고 장엄한 노래를 찬양을 좋아하시고 혼자 계실 때는 눈치 볼 게 없으니까 신나고 즐겁고 경쾌하고 이런 노래를 좋아하실 거라고. 여기 시편 백오십 편에 보니까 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이게 숨 쉴 수 있는 사람은 다 찬양하라고. 그래서요, 여기 우리 안나 어르신들도 다 숨을 쉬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참여하시라고. 전에는 보니까 빠지시더라고요. 숨 잘 쉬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숨 쉬는 사람은 다 찬양하라. 또 성소에서도 찬양하고 궁창에서도 찬양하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아무 데서든지 다 찬양하라고. 성소는 성전이죠. 궁창은 저기 하늘 어디예요? 그러니까 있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찬양하라. 또 에, 무슨 나팔 소리, 비파, 수금, 소고, 춤추고 현악과 퉁소로 찬양하고, 이건 뭐예요?
하여튼 수단 방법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해서 찬양하라. 이게 이제 숨 쉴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찬양하고 어디에서든지 찬양하는 걸 하나님이 들으시면은 좋아하시고, 또 뭐예요? 뭐 악기를 사용하든 춤을 추든 목소리를 하든 다 섞어가지고 하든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해서 찬양을 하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들으신다고, 기뻐하신다고. 오늘 하여튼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분은 다 찬양하시고, 여기서도 찬양하시고 저기서도 하시고, 할 수 있는 뭐 뭔 주일 예배 때는 좀 뭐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죄송합니다 표현이 별짓을 다 해서 찬양을 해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기뻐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런 생각을 주시고 우리 입술을 주시고 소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목장연합 축제로 찬양하고 또 워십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신이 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 기쁨이 오늘 저희들 속에도 충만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풍성한 교제를 나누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부터 목장 연합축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약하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이거 시범 삼아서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목장 연합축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열화와 같은 함성과 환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시화동산교회 목장 연합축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우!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감사하고요. 자, 제가 이제 순서를 맡았, 사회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할 텐데요. 잠깐 오리엔테이션을 좀 하겠, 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그 연합축제에 참여하는 팀이요, 열 팀이 되고요. 어, 이제 상금이 있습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 아, 상금은 어, 밝히진 않겠지만, 네. <laughs> 네, 상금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특별상, 그리고 참가상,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어, 퀴즈를 내면 맞추시면은 커피 쿠폰을 쏘거나 뭐 과자 박스를 쏘거나 제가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그 심사 기준은요 세 가지입니다. 재미, 그 다음에 준비한 거, 완성도, 이렇게 해서 각 십 점씩 삼십 점 만점으로 해서 어, 심사하고요. 혹시나 영상 예배를 오래 드리다가 오신 분이 계신다, 그러면 추가 가산점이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없으면 어쩔 수 없어요. 네, 어쩔 수 없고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심사위원은 그 대표 목자 다섯 분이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근데 단 자기 목장은 이제 점수를 안 매깁니다. 다른 목장만 점수를 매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공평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이제 순서를 좀 알려드릴게요. 아까 제비 뽑기를 했어요. 순서 제비 뽑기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주자는 오케이 오목장입니다. 벌써 저기 준비하고 계시네요. 네, 자, <laughs> 네, 그 다음에 <laughs> 아, 이거 뭐 이게 짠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자, 네, 그 다음에 온유 일목장 두 번째 온유 일목장입니다. 네, 오, 네, 좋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주택한 목장. 네, 어우, 무, 무 소리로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네 번째 안나 목장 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네. 다섯 번째는 오케이 목장인데 일삼사 오케이 목장. 아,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네, 네, 저기 끝에 계세요. 네, 일, 이, 삼, 사. 네, 일, 이, 삼, 사 연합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은혜 목장 전체. 네, 어디 계신가요? 네, 은혜 목장. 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사랑 목장입니다. 사랑 목장. 네, 사랑 목장 화이팅! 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샬롬 목장 되겠습니다. 샬롬. 네, 와, 검은색으로 맞추셨어요 지금. 검은색. 네, 그 다음 온유 삼목장. 그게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온유 삼목장. 네, 하얀색으로 맞추셨네요. 네, 마지막 피날레 온유 사목장입니다. 아, 열심히 준비하셨어요. 또 저기도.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순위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참고해 주시고, 자, 그러면 아, 우리 아이들 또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들, 또 우리 이제 부목장이죠. 오케이 오목장 지금부터 나오셔가지고 아, 공연을 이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은요, 네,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모여라 믿음 다해 전진, 이거 캠프 때 했던 찬양이에요. 같이 아, 워십하고 할 거니까요. 박수로 맞아주시겠습니다.
여기저기 모여라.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백성 믿음 갖고 여기 모여 담대하게 나가자. 하나님이 다스리면 두렵지 않아. 하나님이 일하시면 무섭지 않아. 여기저기 모여라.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백성 믿음 갖고 여기 모여 담대하게 나가자. 담대하게 나가자. 예! 여기저기 모여라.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백성 믿음 갖고 여기 모여 담대하게 나가자. 하나님이 다스리면 두렵지 않아. 하나님이 일하시면 무섭지 않아. 여기저기 모여라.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 백성 믿음 갖고 여기 모여 담대하게 나가자. 담대하게 나가자. 예!
무서워 마, 두려워 마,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용기를 내, 기운을 내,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니 내 믿음 다해 앞으로 전진, 구원하시는 하나님 믿고 담대히 나가리라. 내 믿음 다해 앞으로 전진, 지켜주시는 하나님 세상에 드러내. 무서워 마, 두려워 마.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용기를 내, 기운을 내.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니 내 믿음 다해 앞으로 전진 구원하시는 하나님 믿고 담대히 나가리라. 내 믿음 다해 앞으로 전진 지켜주시는 하나님 세상에 드러내.
네, 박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뒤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뒤돌아보고 갔어야 되는데 안 돌아본 것 같죠? 그렇죠? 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네, 아주 은혜롭게 아, 오프닝 무대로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 네, 벌써부터 엄청 깜찍해 보이는. <laughs> 네, 자, 두 번째 팀입니다. 자, 온유 일목장 나오셔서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worsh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 네.